위에 티셔츠는 저희 업데이트된 텐셀 울 카울넥 티셔츠고요. 지금 이렇게 티셔츠에 같이 슬랙스 매치했는데 이 슬랙스가 딱 더 돋보이면서 예쁘죠? 이런 티셔츠 같은 거에 같이 코디하셔도 너무 좋은 슬랙스예요. 이게 딱 허리에 딱 맞고 그리고 이 내려오는 이 핀턱 때문에 되게 세련되면서도 다리가 정말 길어 보이는 그런 슬랙스예요. 그리고 핏 자체도 딱 보시듯이 이렇게 너무 와이드하지는 않고 딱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이라 이렇게 힙 있는 데는 딱 잘 맞으면서 이 다리 있는 데부터 좀 여유가 있어서 더 군살도 가려주고 오히려 몸매 선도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되게 맞아요. 이 바지통 유행 없는 바지, 여유 있는 바지통이니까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요즘 하도 와이드하게 많이 나와서 여쭤보신 것 같아요.
네. 네, 오히려 그리고 이런 바지 핏이 진짜 다리가 훨씬 더 날씬해 보이세요. 오히려 좀 여유 있으면 입으면 뚱뚱해 보일까 걱정하시는데 오히려 이런 핏들이 정말 다리도 더 길고 날씬해 보여요.
맞아요.
그리고 운동화 같은 거에 같이 코디하셔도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슬랙스.
요즘 출근하실 때 운동화 많이 신는 걸 볼 수 있는데 운동화 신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슬랙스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아까 블라우스랑 또 입은 거랑 다르게 이렇게 티셔츠에 같이 코디하셔도 너무 예쁘죠, 슬랙스. 그냥, 네, 그리고 이거 티셔츠도 저희 지금 가장 인기 상품.
티셔츠 너무 예뻐요.
이 카울진 이 넥이 너무 여성스러워서 티셔츠처럼 편안하게 입었지만 티셔츠 같지 않은 느낌 때문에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텐셀 울인데 저게 하나만 입어도 정말 따뜻해서 나중에 코트 안에만 입으셔도 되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맞아요.
얇지만 따뜻하고 소재가 정말 부드러워요.
네, 소재 부드럽고 그리고 요렇게 그냥 앞쪽으로 카울넥 디자인으로 입으셔도 되고 저희가 요거 같은 경우는 너무 편안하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인데 또 연말 같을 때는 이게 또 오프숄더처럼 연출하셔도 되게 예쁜 티셔츠에서 포인트 안에 이렇게 자켓 입고 그리고 이렇게 오프숄더처럼 착용하셔도 너무 좋으실 그런 티셔츠예요.
오프숄더로 입어도 너무 예쁘다.
네.
느낌이 너무 다르죠.
네, 그래서 출근하실 때에는 이렇게 카울넥으로 입으셨다가 <laughs> 이제 퇴근할 때에는 오프숄더로.
<laughs>
<laughs>
약속 있을 때 딱 좀 내려주시면
네, 이렇게 입으시면은 정말 두 가지로 연출하면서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는 티셔츠예요. 그래서 이렇게 슬랙스 같은 경우는 티셔츠, 블라우스, 그리고 겨울에는 기본 니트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그냥 기본 니트에도 너무 잘 어울릴 슬랙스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착용감이 편안하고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라 오피스룩 슬랙스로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블랙이라서 지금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광택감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네, 딱
맞아요.
이게 화면으로
딱
적당하고.
보면 안
적당한 광택감. 진짜 이 적당한 광택감 때문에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소재 자체가 정말 겉면도 매끄럽고 착용했을 때에도 어디 하나 까스러움 있거나 불편함이 하나 없는 그런 슬랙스예요. 정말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슬랙스로 추천드려요.
66도 이거는 프리 사이즈가 엄청 잘 늘어나는 거라서 top도 잘 맞거든요. 오히려 66이 더 잘 맞으실 거예요.
아, 네. 맞아요.
왜냐면 앞부분 홀이 여유분이 있어가지고.
네. 네. 이게 요렇게 카울이 지는데 제가 상체가 작은 편이라 오히려 더 주름이 많이 가져 있고 더 이렇게 카울이 더 많이 지는 편인데 이게 적당히 바스트도 있으시고 오히려 살짝 좀 더 상체가 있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더 예쁘게 다 잘 맞으실 거예요.
저희 대표님이 바스트가 좀 있어서 상세 페이지 대표님 핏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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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감사합니다.
서영님. 네, 서영님 되게 오래된 고객님이시잖아요.
<laughs>
네. 66분 입으셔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히려 또 앞부분이
정말.
맞아요.
홀이 좀 많기 때문에 더 잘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더 예쁘게 잘 맞으실 거고 이게 진짜 신축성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신축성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정말 77까지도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이 소재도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소재인데 작년에도 쓰고 재작년에도 썼어요.
저희 네. 맞아요.
근데 이 소재가 일반적으로 티셔츠를 만들기엔 좀 고가거든요. 근데 저희가 모든 직원들이 이제 다 하나 이상씩 다 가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 또한 한겨울에 꼭 안에 얇은 내복을 <laughs> 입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나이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 소재는 제가 이 소재 입을 때는 그냥 끈낫이, 얇은 끈낫이 있잖아요. 그거 하나 입고 이걸 입는데도 그냥 내복 입은 것처럼 따뜻해요. 정말로. 이건 제가 추위를 진짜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이 소재가 겉으로 보기에는 막 이렇게 두툼해 보이고 그런 게 없는데 막상 입어보면은 정말 보온력이 뛰어나서 이 소재를 너무 사랑해요.
맞아요.
<laughs> 근데 이번에 이 신상도 이제 핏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얘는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티셔츠거든요.
네. 네, 이게 보시면 진짜 소재감이 두껍지는 않지만 정말 따뜻해요. 그래서 저희 텐셀 울 라인들이 있어요. 보트넥부터 해서 하프넥, 라운드, 그리고 이번에 카울넥까지 이 디자인이 다 동일한 함유량의 텐셀 울을 사용한 거라 이 텐셀 때문에 소재감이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으면서 울이 함유돼서 정말 정말 따뜻한, 가볍게 착용하실 수 있지만 보온력이 너무 좋은 티셔츠라 가을, 겨울 티셔츠로 적극 추천드려요.
소재가 일반적으로 쓰는 소재의 거의 2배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도 저도 소재 볼 때 겉에 표면 광택감 이런 거 좀 많이 보거든요.
네.
근데 이것도 소재가 정말 고급스러워요.
맞아요.
겉 표면도 광택이 나는 소재는 아니지만 그래가지고 깜짝이야.
네.
정말 한번 구매하시면 텐셀 울라인은 하나씩은 정말 다 구매하시게 되실 그런 티셔츠예요.
맞아.
맞아요. 하나만 입어도 정말 따뜻하고 지금 저거 입으면 약간 더울 정도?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더워요, 더워요.
네. 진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라 디자인별로 하나씩 구매해 두셔도 겨울 내내 정말 잘 입혀지실 거예요.
저녁에는 괜찮겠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미팅 볼 땐 저 브라운이 예뻤거든요. 근데 이 핑크 너무 예쁜 것
맞아요. 이건
핑크 정말 예뻐요.
같아요.
지금 모브 핑크 컬러.
네, 모브 핑크.
그래서 네, 기본 컬러에 이런 포인트 컬러 하나 구입하시게 되시면 이 모브 핑크 컬러도 추천드려요.
무브에게 나 좋아.
네.